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열대 과일의 왕, 망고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달콤한 맛은 물론 우리 몸에 엄청난 이점을 가져다주는 망고. 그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망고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에스유피이알에프알유아이티에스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한 영양소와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죠. 수분도 많고 당도도 높아서 먹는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 특히 비타민 어가 풍부해서 눈 건강에 아주 좋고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씨는 사과나 배보다 이 배나 많다는 사실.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망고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탁월하죠. 마그네슘과 칼륨은 혈액순환과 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고 칼슘과 철분 흡수도 도와준답니다. 항산화 성분도 빼놓을 수 없죠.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비타민씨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잘 익은 망고일수록 또 과육보다는 껍질의 항산화 활성도가 더 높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소화기능 개선에도 망고가 큰 역할을 합니다. 아밀라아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서 음식 분자를 분해하고 흡수를 돕거든요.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좋게 만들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비타민 비육가 풍부해서 수면 사이클과 기분을 조절하는 신경전달물질 형성에 도움을 주고요. 글루타민은 집중력 강화와 기억력 개선 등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이어트에도 망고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망고 씨앗에서 추출한 성분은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좋아요. 비타민 어는 머리카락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비타민씨는 피부의 콜라겐 생성과 유지에 필요합니다. 베타카로틴과 폴리페놀은 두피의 피지선을 도와 모발을 윤기 있게 만들고 두피 혈액순환을 도와 탈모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로 후식이나 간식으로 먹지만 샐러드, 요거트, 케이크 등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망고는 당도가 높아서 당뇨 환자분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하고요. 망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 전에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은 망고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망고, 적당히 섭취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그리고 망고를 활용한 여러분만의 특별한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댓글, 더보기에 맛있는 망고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